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전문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인트로를 두 번 찍게 됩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 영상을 찍게 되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찍고 있는 영상은 바로 한창 관련한 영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구독자님께서도 이제 한창에 대한 어, 궁금증을 많이 어, 이야기하셨고, 저도 이제 한창에 대한 이제 열, 영상을 계속 찍으려고 하였지만 이제 뭐 되게 중요한 이, 중요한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한 네, 영상도 찍고 이제 설도 지나면서 이제 좀 늦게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제 쿠팡 아니 한창 관련한 네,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창이라는 종목은 제가 처음에 이 자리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창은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 테마주 중에 이제 나경원이란 정치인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이때 오텍이랑 한창을 둘 다 언급드렸는데, 오텍은 그러고 나서 한 이틀 뒤에 상한가를 가게 됩니다. 근데 음악 병실 관련주로 갑자기 묶이게 되면서 상한가를 가게 되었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나경원 관련 테마로 이제 한창을 좀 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이 자리에서는 이제 한창이라는 종목이 이 자리에 안착을 하게 되고 수급이 받쳐주면은 이제 급등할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자리의 종목을 비유하자면 바로 넷게임즈의 넷게임즈입니다. 그래서 넷게임즈에서 제가 넷게임즈에서도 제가 이 자리에서 어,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도 이, 이 위에 자리를 돌파, 강한 힘으로 돌파하게 되면 끝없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언급을 드렸고, 정확히 이날 추천드리고 다음날부터 이렇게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창도 이제 상승의 유전자는 확실히 있는 종목이고, 그다음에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 네, 수급만 바로 붙여준다면 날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언급을 드렸지만, 네, 파티에 초대되지 못한 손님들이 많아서 이제, 어, 단기 차익 실현하는 예, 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시장이 하락하면서 이 하락까지 맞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횡보하고 있을 때 제가 급하게 이 라인을 그어서 이제, 어, 물 타실 분들은 이 라인을 네, 제가 언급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모습인데요. 네, 우선 이제 한창 관련한 이제 테마는 크게 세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듯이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주 중에서도 이제, 어, 나경원이라는 정치인 테마주이고, 두 번째 관련 테마는 이제 최근에 편입된 테마인데, 이제 지와이 커머스라는 이제 한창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쿠팡의 식료품업을 납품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쿠팡 관련주로 오늘 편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급등을 하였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이제 한주케미라, 한주케미칼이라는 한창의 또 다른 자회사가 있는데, 이게 비상장인데, 어, 올, 올해 안에 이제 아이피오를 준비하면서 이제 상장을 한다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네, 아마 올해 안에 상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로 이제 한창은 네, 상승을 할 예정이고, 네, 아직까지는 어떤 테마로 갈지는 방향성을 잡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쿠팡 관련주라는 이슈를 언급하면서 이제 최근에 단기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오텍과 한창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텍도 이제 쿠팡 관련주이자 나경원 테마주로 이렇게 어, 최근에 급등을 하였는데, 네, 둘 다 아직까지 방향성을 잡지는 어, 어느 테마로 갈지 방향성은 잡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뭐로 가든 삼월에는 결판이 난다라는 게 어, 오늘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네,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주도 빠르면 삼월 초, 늦으면 사월 말까지 네, 어, 테마가 유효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제 그 당 대표? 네, 국민의힘에서 서울시장 후, 후보 선정이 이제 삼월 초에 끝나고 이제 만약에 이제 나경원 씨가 이제 어, 국민의힘의 대표가 된다면 이제 단일화까지 삼월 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쿠팡 관련주도 역시 이제 쿠팡 상장일이 삼월 초로 예정돼 있고 조금 늦어지만 이제 삼월 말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삼월 안에는 네, 끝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테마도 좋고 이제 어, 유통기 테마의 기한도 삼월 말까지라서 다 좋은데, 이제 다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어, 다만 하나의 문제가 있다. 그것은 바로 세력들의 평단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이제 아래에서 물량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유증, 유증 참여를 통하여 이제 평단이 이제 팔백 원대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여기서 파티가 초, 초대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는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여기까지 네, 내릴 수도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종목이라고 하였어도 이제 중요한 자리를 이탈할 경우에는 일단은 팔고 다시 아래서 잡는 이런 네, 네, 대응이 필요하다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네, 저는 흐름이 좋다고 생각하고 이제 오테크 한창이 어, 같은 방향으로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주로 테마를 잡을지 이제 쿠팡 관련주로 테마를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삼월에는 확실히 네, 결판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천사백사 원 자리를 다시 회복해 주느냐, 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라인에 안착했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네, 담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아직까지도 이 천육백십구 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네, 날아간다는 사실은 어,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종목이라는 사실도 네, 변함이 없다는 사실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네, 삼월까지 보고 이제 테마는 뭐로 가도 좋고 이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제 천사백사 원 라인과 천육백십구 원 라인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창 같은 경우에도 계속 계속 변화가 있을 경우에는 어, 계속 추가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에이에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